안녕하세요. 글로벌 리스크 체계 조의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러시아 상황 한번 오랜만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휴전 협상을 중재한다고 했는데 거의 속도가 안 나잖아요. 그러면서 나오는 얘기가 러시아가 충분히 버틸 힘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가 저렇게 버티는 거다라고 하는데요. 저는 솔직히 그렇게까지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나오는 보도 내용들을 보면 러시아는 경제적으로 충분히 코너에 몰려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자본 이탈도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서 정말 러시아의 속내가 무엇일지, 그리고 러시아가 버틴다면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 후에요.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후입니다. 러시아에서 사라진 돈이 약 3천억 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3천억 달러면 어마어마하죠. 우리 돈으로 하면 한 450조 원 정도 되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서방에서 빠져나간 돈이 있으면 우리 생각에는 중국이나 그다음에 러시아를 지원한다는 여러 나라들이 어느 정도라도 메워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현실은 전혀 메워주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늘 말하지만 중국과 러시아는 지금 서로 붙어 있고 서로 상부상조하는 관계이긴 하지만 동맹이 아닙니다. 서로 이익 집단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마음을 열고 그냥 관대하게 도와주는 관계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혼돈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모스크바 타임즈가요, 러시아 중앙은행 통계를 인용한 건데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약 3년 동안 3천억 달러, 약 428조 원에 달하는 외국인 직접 투자 손실을 러시아가 입었다고 합니다. 이는 러시아 경제의 자본 유출 규모로는 전례 없는 거라고 하는데 뭐 당연하겠죠. 이런 일이 2차 대전 이후에 없었으니까 어느 정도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모스크바 타임즈에 따르면요, 러시아 중앙은행이 발표한 통계에서 러시아 실물 부분에 대한 외국인 직접 투자는 2022년 이후 3년간 57% 감소했고요. 2009년 이후 최저 수준을 기록했답니다. 2022년 1월 기준으로 4,977억 달러 그랬던 것이요. 2025년 1월 기준으로는 2,160억 달러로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본 유출은 더 심각한데요. 2022년 1,380억 달러에서요. 2023년 800억 달러, 그리고 작년 630억 달러가 순유출돼 3년간 총 2,810억 달러가 러시아 경제에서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이를 루블화로 환산하면 24조 7천억 루블, 러시아 연방 예산의 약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어마어마한 돈이 지금 러시아를 빠져나가고 있는 겁니다. 러시아가 괜찮다 괜찮다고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까지 돈이 빠져나가면 버틸 수 있는 나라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대부분의 돈이 서방 투자자입니다. 서방 투자자 이탈 후에 중국 등 브릭스 국가가 투자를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지만 현실은 정반대였다는 겁니다. 중국은 전략적 파트너 지위를 강조하면서도요, 러시아 석유가스 프로젝트, 특히 시베리아의 힘 2 가스관 사업 투자에 나서지 않았고요. 자동차 공장 건설 등 산업 투자도 거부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러시아에 물건을 팔기는 팔았지만 러시아에 투자를 하지 않고 있다는 거거든요. 현금을 꽂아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냥 필요한 것만 중국이 공급해주고 있을 뿐이라는 거거든요. 이거는 사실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동맹으로서의 모습은 아닙니다. 그리고요, 실제로 전쟁 전만 해도요, 러시아 외국인 투자의 70% 이상은 미국과 유럽연합 등 비우호국을 통해서 유입됐다고 합니다. 이들 국가들은 뭐 광산 채굴이나 제조, 무역, 금융, 과학 등 핵심 산업에 집중 투자를 해왔고요. 전쟁 이후에 이들 국가에 대한 투자는 대부분 중단됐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러시아가 지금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돈이 이렇게 대규모로 빠져나가고 자신들의 돈은 해외에서 동결돼 있고 하니까요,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모습들이 하나하나 나타나는데 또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 게 러시아의 우주 패권입니다. 우리가 다 알다시피 러시아는 우주 강국이죠. 우주 강국인데 이제 서방에서 기술과 돈이 끊기면서 러시아의 우주 산업도 본격적으로 침체되고 있습니다. 당연하겠죠. 우리가 뭐 러시아를 통해서 물건을 쏘아 보내고 뭐 하는 일도 많았습니다. 근데 뭐 지금 그런 것들은 뭐 미국의 스페이스X나 이런 데서 훨씬 더 많이 하고 있으니까 안 그래도 쪼그라드는데 이제는 가격 경쟁력이나 뭐 모든 면에서 러시아의 우주 산업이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다고 하는 건데요. 러시아는 지난해 우주 발사체를 총 17회 발사하는데 그쳐서 미국과 중국 이어 3위를 기록했답니다. 근데 이거는요, 소련 해체 이후의 최저 수준이라고 합니다. 왜냐? 첨단 장비 수입이 제한되고요. 첨단 부품을 가져올 수 없기 때문인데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면 침공 이후에 이런 상황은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주산업 종사 인력도요, 2015년 대비 약 27% 감소해서 17만 명 수준이고 그중 대다수는 국영기관 로스코스모스에 소속돼 있는데 로스코스모스의 누적 손실이요, 2015년부터 23년까지가 약 1조 6,982억 원을 초과한답니다. 사실은 이제 빚에 허덕이면서 이렇게 국영기업들도 제대로 운영을 못할 정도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요, 기존 발사체 운영도 차질이 발생 중이라고 합니다. 소유즈 발사체는요, 엔진 재고의 고갈로 마지막 임무를 수행했고 대체 로켓 개발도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엔진이 없으면 로켓을 날릴 수 없잖아요. 상업적 경쟁력은 점점점 낮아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위성 분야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위성 제작은 군사 및 이중용도 위성에 집중돼 있는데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으니까 러시아의 위성이 더더욱 중요한데도 이 러시아의 위성을 제대로 쏘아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 반도체 등 첨단 부품의 수급 문제를 겪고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통신 위성과 자체 GPS 시스템인 글로나스 시스템의 유지에 차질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이 있어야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을 제대로 할 수 있거든요. 우크라이나에서는 저 스페이스X나 이런 걸 스타링크를 통해서 아주 정밀한 공격을 하고 있는데 러시아는 이제 그걸 들여다볼 수 있는 위성마저 지금 부족한 상황이고 제대로 수리나 충원이 안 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러시아는 고기능 위성 대신요, 생산이 쉬운 소규모 단순 위성들을 지금 올리는 전략으로 바꾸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다 보니 러시아가 정말 강점이 있었던 것으로 여겨지는 우주 개발에도요, 점점 뒤떨어지는데요. 이제는 중국보다도 떨어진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방과의 소유즈 로켓을 이용한 우주인 발사 대행을 제안을 하면 사실상 협력이 단절됐다고 하거든요. 러시아 우주 산업의 파트너 국가는 벨라루스, 이란, 북한 같은 나라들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가 생각하던 우주강국 소련, 그러니까 우주강국 러시아는 이제 없어졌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거죠. 영국 정보국은요, 그래서 러시아가 점점 이 국방비를 유지하기 어려워지고 전쟁을 계속하기 어려울 거라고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건 영국 정보국의 기사인데요. 영국 국방정보국은 지난 12일 러시아 중앙은행이 지난 3월 기준금리를 21%로 유지한다고 밝힌 거에 대해서요. 고금리 상황이 지속될 경우 러시아 내 기업 파산 건수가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뭐 이거는 당연하죠. 금리가 21%나 되고 하니까 기업 파산은 당연한데요. 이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금리가 너무 높다 보니까 철로도 제대로 지금 수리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그것 때문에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의 보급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라는 기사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영국 정보국은요, 노동력 부족과 정부의 높은 지출로 인해서 올해까지 인플레이션이 러시아 중앙은행 목표치인 4%를 크게 초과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장기적인 인플레이션 압력은 러시아의 높은 국방비 지출 지속 능력을 약화시킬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 국방정보국은 앞서요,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진격 속도가 둔화되고 있고 공격 횟수도 감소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돈도 딸리고 물자 배급도 안 되고 하니까 아무리 러시아라고 해도 계속 우크라이나 전에 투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로 미국의 소극적인 움직임과 또 유럽에서는 제대로 준비되어 있지 않으니까 말로는 지원한다고 하지만 제대로 지원 물자가 도착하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 우크라이나도 제대로 못하지만 그만큼 러시아도 힘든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진격 속도가 러시아가 굉장히 늦어졌다는 거거든요. 결국에는요, 이런 기업도 파산하고 노동력도 계속 부족화되고 뭐 전선으로 젊은 애들이 끌려갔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재정 적자가 확대되면 구조적 경제 위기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러면 전쟁 비용 마련에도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영국 정보국은 판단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요, 트럼프도 이제 러시아에 대한 압박을 시작했습니다. 트럼프가 사실은 러시아에 대한 압박을 좀 낮추면서 러시아가 제재를 위반하고 혹은 제재를 우회해서 여러 이제 에너지 판매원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수입 여건이 늘어난 건 사실이었거든요. 그런데 트럼프도 러시아가 이제 제대로 안 움직이고 휴전협정에 안 나서면서 러시아에 대한 압박을 어느 정도 시작했습니다. 바로 바이든 정부 시절에 대러 제재를 1년 연장하는 데 대해서 합의를 한 건데요. 처음에 이걸 합의해주느냐 마느냐, 트럼프가 1년 더 연장하느냐 마느냐에 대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결국은 한 거고요. 트럼프 대통령은요, 지난 10일에 바이든 대통령 시절 시행한 대러 제재를 1년 연장하는 행정명령에 사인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와 트럼프 행정부의 평화협상 중재가 교착 상태에 빠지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트럼프조차도 압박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상황인 건데요. 트럼프 대통령은요, 행정명령에서 러시아 연방정부의 특정 유해 해외 활동은, 이건 뭐 우크라이나 전쟁을 말하는 거죠, 미국의 국가안보, 외교정책, 경제에 이례적이고 특별한 위협을 지속적으로 제기하고 있다.
라고 하면서요. 국가 비상사태는 2025년 4월 15일 이후에도 유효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미국의 모든 행정명령이나 제재는요, 국가 비상사태를 대부분 먼저 선언하고 하거든요. 이런 국가 비상사태고 이렇게 안보의 위협이기 때문에 이런 제재를 가해야 해 라는 논리 구조로 전개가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요, 사실 지금까지 계속 러시아가 자신의 휴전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는 데 대해서 굉장히 답답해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11월 자신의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는요, 이거 행정명령을 사인하고 난 다음이죠. 러시아는 움직여야 한다 라면서 일주일에 수천 명씩 너무나 많은 사람이 끔찍하고 무의미한 전쟁에서 죽어가고 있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대통령이었으면 절대로 일어나지 않았을 전쟁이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 전쟁을 어떻게든 중단시키려고 합니다. 이게 뭐 미국의 세금이 들어가고 있다는 것도 있지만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지금 의도치 않게 점점 전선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우크라이나 전선이 있죠. 중동에서는 이란이 핵 개발을 여전히 하고 있고 후티 반군에게 또 트럼프 대통령이 좀 미국이 좀 폭격을 하고 사실상 작은 전쟁을 진행 중입니다. 이스라엘에서도 계속 문제가 발생하고 가자지구 충돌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양안 문제까지 있으니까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맞닥뜨려야 될 세 개의 문제가 적어도 중동, 우크라이나, 양안까지 세 개고요. 거기에 만약에 한반도까지 문제가 된다면 네 개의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건 아무리 미국이라도 한꺼번에 처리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어떻게든 우크라이나 전쟁을 먼저 멈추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옳다 그르다가 아니라 그냥 여기서 멈춰라 라는 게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이거든요. 그러나 물론 이건 그 어느 것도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은 멈추지만 몇 년 후에 다시 큰 전쟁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살펴봐야 됩니다. 어찌됐든 러시아는 지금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제재의 후폭풍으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버틸 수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휴전 협상에 응하지 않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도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이제 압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압박이 러시아를 어떻게 몰아붙이고 이걸 정말 휴전을 끌어낼 수 있을지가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